하나님, 이부의 음부를 왜 배꼽에 달으셨어요? 너무 불편해요. 윗구멍을 맞추면 아랫구멍이 안 맞고 아랫구멍을 맞추면 윗구멍이 안 맞아요. 위치를 좀 바꿔주세요.
저도 불편하고 무엇보다도 훤히 보여서 쪽팔려 죽겠어요. 바꿔주세요.
서서 소변 보기 편하라고 그런 거야. 그럼 어디? 뒤통수에 달아줄까? 등에 달아줄까? 엉덩이? 너희들 계속 불만이면 발바닥에 달아버린다. 내가 생각 좀 해보마. 어?
진짜 쪽팔려 죽겠어요.
숲속에 가려서 잘 안 보일 텐데?
바람 불면 보여요.
그래, 알았다. 생각해보고 좋은 곳으로 옮겨주마.
그럼 우선 쪽팔리니까 다리 사이에 감춰두면 어떨까요?
아, 맘대로 해라. 응?
아, 그리고 하나님. 아니, 이부 가슴에 공을 넣으시려면 배구공이나 농구공을 넣으셨어야죠. 탁구공을 넣으시면 어떡해요? 이거 느나 마나 아니에요.
이 개새끼가 진짜.
야, 이 새끼야. 애 나면 커져. 배구공만 해, 저, 씨발놈아. 그 남자 새끼가 뭔 말이 그렇게 많냐, 자식아.
평상시에 그만해야죠.
야, 그럼 나 뛸 때 불편해.
그건 네 사정이고 무조건 커야 돼.
개새끼, 저도 존만하면서.
야, 다 내려가. 나 머리 아파 죽겠어. 괜히 만들어가지고, 씨. 아, 머리 아파 죽겠네.
하나님, 하나님! 어디 가셨지?
피씨방 가셔서 게임하시는 거 아니야?
야, 너그들이 하도 부탁하니까 머리 아프셔서 카바레 가셨어. 과실이나 하나씩 따먹어.
금단의 과실이야. 따먹으면 안 돼.
싫어!
야, 이 과실을 먹으면 자지가 팔뚝만해진대.
야, 너 빨리 먹어라.